울진경찰서가 죽변리 불법 도박 근절에 팔을 걷어붙였습니다. 울진경찰서가 울진군 죽변리에서 어한기를 통해 벌어진 불법 도박을 근절하는 데 팔을 걷었습니다. 십오일 울진경찰서에 따르면 죽변리 위판장 인근 A수산의 식당에서 운영된 도박장 관련자를 대상으로 조사에 나섰습니다. 이 도박장은 지난 십일자 본지에서 보도된 울진군 죽변항 인근 수산물 가게에서 불법 도박 성행이라는 제목의 기사에서 그 실체가 밝혀졌습니다. 대여섯 명이 많게는 수천만 원의 판돈을 걸고 불법 도박을 벌였으며 도박장을 제공한 사람은 일명 알을 떼고 부당한 이득을 챙긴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또 이 도박장은 팔 일부터 허가를 받지 않은 채 커피를 파는 등 휴게 음식점을 운영하고 있었습니다. 도박장을 음식점 형태로 위장하고 은폐하려 한 것이 아니냐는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변종문 울진경찰서장은 코로나십구와 어한기를 통해 불법 도박이 성행하고 있다는 첩보를 받고 본격적인 수사에 착수했다며 건전한 농어촌의 풍속을 어지럽히는 사행성 범법 행위를 근절하기 위해 법과 원칙에 입각해 모든 경찰력을 동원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경찰은 본지의 보도를 토대로 도박장을 조사하고 관련자를 특정한 후 수사를 진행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수사팀 관계자는 도박장을 출입한 자들을 차례로 불러 진위를 파악하고 있다며 범법 행위가 드러나면 입건해 엄벌하고 불법 도박을 뿌리 뽑을 방침이라고 말했습니다. 한편 본지 보도를 통해 불법 행위가 드러나자 관련자 중 한 명인 A씨는 취재기자를 찾아 폭력을 행사하고 협박을 하는 사건도 벌어졌습니다. 경찰은 A씨에 대해서도 강력한 수사를 벌일 계획입니다. 수사팀 관계자는 사회의 부조리한 점을 밝히고 바로잡으려 하는 것은 기자의 본분인데 그것을 보복하려 한 행위는 매우 엄중한 사안이라며 가해자를 불러 당시 상황을 듣고 법대로 처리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죽변리 주민은 코로나십구로 말미암아 대부분의 상인들과 어민들이 고통받고 있는 상황에 서로 도우며 극복해야 할 텐데 불법 도박이 성행한다는 것은 도저히 묵과할 수 없는 일이라며 경찰은 이번 사건을 철저하게 파헤쳐 죽변리의 이미지를 쇄신하게 되기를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경북신문티비 임채환이었습니다.